최근 영국 왕실 공식 계정에 올라온 한 장의 사진이 전 세계적으로 뜨거운 관심을 받고 있습니다. 그 중심에는 바로 손흥민 선수가 있었는데요. 왕실 공식 계정에서 이러한 사진을 공유한 것은 상당히 이례적인 일로, 이는 손흥민 선수와 그의 위상이 얼마나 높아졌는지를 보여주는 사례로 보여집니다. 하지만 이 사진이 이렇게 큰 화제를 모은 이유는 단순히 그의 축구 실력 때문만은 아닙니다. 이 사진이 한국인 전체에 대한 극찬으로 이어지고 있다는데요. 대체 무슨 일인지 자세히 살펴보겠습니다. 찰스 3세 영국 국왕이 토트넘의 지역사업 지원활동 격려차 런던 토트넘 홋스퍼 스타디움에 깜짝 방문했습니다. 국왕은 구단 관계자들과 인사를 하며 악수를 나눴고 이곳저곳을 돌아보며 화기애애한 장면을 연출했습니다. 그런데 몇몇 선수들과 악수를 나누던 찰스 3세는 유독 한 선수 앞에 멈춰 길게 대화를 이어가는데요. 바로 손흥민 선수였습니다. 흥미로운 점은 찰스 3세가 다른 구단 관계자들과는 짧은 악수만 나누었지만 손흥민과는 오래 대화를 나누었다는 것입니다. 찰스 3세는 손흥민을 보자마자 환한 미소를 지으며 이번 주말에 경기가 있느냐고 물었고 손흥민은 맨유와 경기를 치른다고 답했습니다. 이어서 찰스 3세는 팀의 상황과 어려움이 있는지 물었고 손흥민은 힘든 시기지만 최선을 다하고 있다고 말했습니다. 이에 찰스 3세는 따뜻한 응원과 격려의 말을 건넸는데요. 다른 구단 관계자들과는 짧은 악수만 나누던 찰스 3세가 손흥민과 얼마나 화기애애한 분위기를 연출했는지 토트넘은 공식 홈페이지와 영국 왕실 공식 계정 역시 이 사진을 메인 사진으로 올려두었습니다. 그러나 영국 현지 네티즌들이 가장 놀라워한 순간은 따로 있었습니다. 바로 손흥민이 국왕을 마주하며 보여준 공손하고 예의 바른 태도였는데요. 영상을 본 해외 네티즌들은 저것이 바로 K예절이라며 놀라움을 드러냈습니다. 한국의 예절 문화는 외국인들에게 강렬하고 독특한 인상을 남기곤 합니다. 특히 연령이나 사회적 지위에 따라 말투와 행동이 달라지는 모습은 한국 사회의 질서와 존중 문화를 잘 보여주는데요. 예를 들어 식사 자리에서는 어른이 먼저 숟가락을 든 다음 식사를 시작하는 게 좋고, 술자리에서는 잔을 두 손으로 받거나 고개를 돌려 마시는 것이 일반적인 관례죠. 서양식 인사인 악수에 있어서도 한국인들의 예절은 분명히 존재합니다. 보통 윗사람이 먼저 악수를 청하는 것이 관례이며 앉은 상태에서 악수를 하거나 손을 너무 오래 잡는 것 또는 악수 중에 상대에게서 시선을 피하는 행동을 하지 않고 반대쪽 손을 주머니에 넣지도 않습니다. 그리고 외국인들이 가장 감동을 받는 부분이 있는데요. 아무도 강요하지 않지만 한국인이라면 자연스럽게 하게 되는 행동입니다. 바로 연장자와 악수를 할 때 살짝 허리를 굽혀 예의를 표하는 것입니다.
이러한 자세는 상대방에 대한 존경심과 배려를 표현하는 한국만의 독특한 인사법으로 자리 잡고 있죠. 처음엔 어색해 보였을지 몰라도 보면 볼수록 이게 맞다고 생각하는 외국인들도 이를 따라하고 있는데요. 봉준호 감독과 함께 영화를 촬영한 헐리우드 배우 로버트 패틴슨 역시 K예절을 직접 체험하며 깊은 감동을 받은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촬영 현장에서 감독과 스태프들로부터 보여진 세심한 배려와 존중의 태도는 그에게 신선한 경험이었으며 패틴슨은 한국 특유의 공손한 인사법과 상호 존중 문화에 깊은 인상을 받았다고 했습니다. 그리고 그는 한국인보다 더 많이 고개를 숙여 최대한 예의를 갖추는 악수를 하곤 하는데요. 좋은 것은 더 빨리 배운다는 말처럼 헐리우드 배우 티모시 샬라메도 한국을 방문했을 때 예절 있는 악수법으로 화제를 모은 바 있습니다. 그는 팬들과의 만남이나 공식 행사 자리에서 악수를 할 때 고개를 숙이며 인사를 나누었습니다. 이러한 행동은 단순한 인사가 아니라 상대방에 대한 존중과 배려를 담은 제스처로 해석되며 헐리우드로 돌아가서도 K예절을 이어가고 있는데요. 지미 펠런쇼에 출연했을 때에도 한국식 인사법을 설명하며 한국의 예절 문화는 정말 인상 깊다. 존중이 깃든 인사는 사람을 바뀌게 한다고 말하기도 했습니다. 이런 그의 태도는 글로벌 스타로서 예의와 배려를 중시하는 그의 면모를 잘 보여주며 팬들로부터 큰 찬사를 받았습니다. 예의는 전염되는 것일까요? 헐리우드 배우 브리 라슨도 한국을 방문했을 때 예절 있는 인사법으로 주목받은 바 있습니다. 그녀는 한국 도착 즉시 한국 특유의 공손한 인사법을 따라 허리를 살짝 굽히며 정중하게 인사하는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브리 라슨은 한 인터뷰에서 한국의 예절 문화는 정말 아름답고 특별하다. 서로를 존중하는 방식이 몸에 배어있다는 점이 인상 깊었다며 한국의 전통적인 인사법을 배운 경험을 자랑스럽게 이야기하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그녀의 태도는 팬들뿐만 아니라 현지 관계자들에게도 큰 감동을 주었으며 그녀를 더 탄탄한 글로벌 스타로 설 수 있는 원동력이 되었다고 전해집니다. 헐리우드 배우들의 예절 있는 인사법을 본 해외 네티즌들은 감탄을 금치 못하며 다양한 반응을 보였습니다. 티모시가 한국 예절을 따라 악수하는 모습을 보고 깜짝 놀랐어요. 정말 배려심 깊고 겸손해 보였어요. 한국의 인사법을 보고 있자면 왜 매너가 중요한지 알 것 같아요. 한국인이 고개를 숙이며 두 손으로 악수할 때 진심 어린 존중이 느껴졌어요. 너무 감동적이었어요. 한국인이 연장자와 인사하는 방식이 너무나 예의 바르게 느껴져 기분이 매우 좋았습니다. 전 세계 청소년들은 한국의 인사법을 배워야 해요. 한국인들은 고개를 숙이며 악수를 건네기도 하는데 그런 세심한 행동이 상대방을 존중하는 것 같아서 정말 보기 좋아요. 상대방을 배려하거나 존중의 의미를 깊이 담는 인사문화는 점점 더 희박해져 가고 있는데요. 이처럼 외국인들은 예절 있는 인사법을 통해 상대방에 대한 깊은 존중을 표현하는 모습에 큰 감동을 받았고 이를 직접 배우고자 하는 열망을 드러내기도 했습니다.
그리고 이번 손흥민과 찰스 3세와의 만남에서 보여준 한국식 격식 있는 인사법은 또한 전 세계의 주목을 받은 것입니다. 특히 한국을 방문한 외국인들은 한국인들이 어른을 공경하는 태도에 깊은 인상을 받는 경우가 많습니다. 서양에서도 예의를 중시하는 문화가 존재하지만 한국인들이 보여주는 어른에 대한 경의와 공경은 다른 문화권과 확연히 구별될 정도로 독창적이고 체계적이기 때문인데요. 우선 존댓말을 사용하는 언어와 인사 예절, 그리고 공공장소에서 어르신을 배려하는 모습은 외국인들에게 매우 신선하고 감동적인 경험으로 다가옵니다. 많은 외국인들은 한국에서 배운 예절은 다른 문화에서도 적용하고 싶다며 한국의 공경 문화를 극찬합니다. 또 한국의 예절 문화를 본받아 자국에서도 어른을 더 존중하려는 노력을 기울인다고 말하기도 합니다. 이는 한국 문화가 단순히 지역적 특성을 넘어서 보편적인 사회적 가치를 공유할 수 있음을 보여줍니다. 한국 문화에서 어른에 대한 공경과 예의는 깊이 뿌리박힌 사회적 가치로서 오랜 세월 동안 유지되어 왔습니다. 이는 서양 문화와 비교할 때 더욱 독특하게 돋보이며 그 가치와 실천 방식에서 찬사를 받고 있는데요. 전 세계를 더욱 따뜻하고 조화롭게 만드는 한국 사회의 역할이 더욱 중요해진 가운데 최근 한국을 바라보는 세계의 시선에 큰 변화를 일으킨 사건이 있었습니다. 세계 각국의 한국인들의 간곡한 요청으로 대대적인 기사 보도가 된 것인데요. 기사 내용은 이렇습니다. 한국전쟁 참전용사들의 헌신으로 지금의 발전된 한국이 있을 수 있었습니다. 90대 고령의 나이가 되어 아픈 곳이 많을 참전용사분들께 한국의 의료기술로 치료 및 수술, 그리고 항공 숙박 모든 걸 지원해드리고 싶습니다. 이 기사를 보고 꼭 연락주세요. 실제 해당 기사가 보도된 배경에는 여러 한국인들이 연락이 끊긴 참전용사들에게도 지원 소식을 전하고자 참전국 각국의 매체에 해당 내용을 광고해줄 수 있을지 밤낮 없이 간절하게 요청하였고, 외신은 태어나기도 전에 있었던 한국전쟁 역사에 한국인들이 감사를 표하고 나서자 감동받아 기사를 보도했다 전해졌는데요. 또한 이 기사로 인해 세계의 주목을 받게 된 한국인들은 한국인으로서 해야 할 일을 했을 뿐이라는 간단한 한마디를 남기며 많은 세계인들에게 강렬한 인상을 남겼습니다. 그리고 얼마 지나지 않아 이 한국인들의 정체가 국내 소규모 기업의 직원이란 사실이 밝혀집니다. 미라클 코리안. 아프리카 에티오피아에서는 이 기업을 이렇게 소개합니다. 기업의 이름은 임프레시. 이들은 한국전쟁 정전 70주년 당시 에티오피아 현지 행사에 참석하며 치료를 하지 못해 시력을 잃어가는 참전용사들을 보았고 다시 돌아오겠다는 약속을 남긴 채 실제 3주 만에 에티오피아를 다시 가 참전용사와 가족들의 대규모 안질환 수술을 지원한 기적을 선보인 적이 있습니다. 이 소식에 에티오피아 언론사는 신문 한 면 자체를 미라클 코리안이라며 은혜를 갚는 한국인들의 내용으로 장식하기도 했는데요. 해외뿐만 아니라 현재 국내에서 생활고를 겪는 참전용사들의 심각한 상황을 알리며 주거 개선, 전자제품 지원 등을 하는 대단한 행보를 보이고도 있습니다.
더욱 놀라운 건 모든 후원을 기업명이 아닌 한국인의 이름을 전달해 진행하고 있다는 사실입니다. 윤기영, 신형철, 김병기, 이민정, 이범구 등 매번 수많은 한국인들의 이름이 참전용사들에게 전달됩니다. 이걸 받아본 참전용사들은 우리의 생명의 은인, 한국인들에게 감사합니다 라며 한국의 감동의 메시지를 전했습니다. 그래서 오늘은 참전용사 후원기업 인프레쉬의 특별한 후원 상품을 소개하고자 합니다. 인프레쉬는 최근 6.25 한국전쟁 역사의 한 장면을 그대로 구현한 태극기 키링을 선보였습니다. 해당 태극기는 조국을 위해 전쟁에 자원했던 경주 학도병들의 굳은 의지가 담긴 서명 태극기로 한자 한자 간절한 염원이 담겨 있습니다. 그리고 인프레쉬는 단 하나의 서명도 놓치지 않고 담아내 역사의 순간을 사람들이 일상 속에 간직하길 바라고 있는데요. 해당 태극기 키링은 41년 한길만 파고든 장인의 기술력을 통해 구현되었으며 차키, 휴대폰, 가방, 일상 어디든 가지고 다닐 수 있도록 특별하게 제작되었습니다. 실제 이 상품의 수익금 일부가 어려운 참전용사분들을 위해 후원되며 한국인 구매자들의 이름이 공식 홈페이지에 기재되어 전달된다고 합니다. 인프레쉬를 통해 한국의 역사가 세계에 알려지고 도움을 받는 참전용사분들이 많아졌습니다. 저 역시 한국인으로서 이 후원에 동참하였으며 많은 분들의 참여가 이 기업의 큰 원동력이 되지 않을까 싶습니다. 상품의 구매처는 고정 댓글에 남겨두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꿀튜브였습니다. 오늘 영상이 도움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앞으로도 꿀튜브 채널에 많은 관심 부탁드립니다. 감사합니다.